안녕하세요. 목동유쌤 영어학원 재원생 여러분. 독해는 감으로 푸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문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글의 논리 구조를 명확히 파악하는 연습이 필요하죠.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이렇게 독해노트 오공완을 활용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공완을 처음 접하는 학생들은 이걸 어떻게 써야 하지? 하고 시작부터 막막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학생들을 위해 오공완 작성 요령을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고이 수준의 독해 지문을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이 지문을 꼼꼼히 분석해 볼 겁니다. 우선 모르는 단어들을 정리할 건데요. 주어진 지문 속에서는 confine, implied, identification, symbolic, rational, intended 이런 단어들을 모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단어들을 그냥 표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꼭 사전에 검색해서 그 뜻도 받아 적습니다. confine, 제한하다, implied, 암시된, 함축된, identification, 식별, symbolic, 상징적인, rational, 이성적인, intended, 의도된. 그 다음 각 문장을 우리말로 해석 후 나만의 언어로 간결히 정리할 건데요. 이때 어려운 친구들은 문장별로 핵심 단어의 동그라미 표시나 아니면 형광펜을 쳐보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문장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 문항 번호 삼십사 번 적고 주어진 지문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어 anchoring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그 용어는 소개되었습니다. 롤랑 바르트에 의해서. 이 롤랑 바르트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관찰한 사람이었어요. 텍스트가 종종 이미지 옆에 사용된다라는 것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의미를 제한하기 위해서. 자, 가로 문장까지 해석해 봤을 때는 그의 관심은 사진들에 있었대요. 이미지들에 있었대. 자, 그럼 지금 우리나라 말로 해석은 했지만 무슨 내용이 중요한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는 이해가 되지 않은 상황이죠. 이런 내용을 바로 오공완에 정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지금 제일 핵심이 되는 단어가 anchoring이지. 자, anchoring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데 이 anchoring이 뭐냐면 텍스트가 사용이 되는데 이미지 옆에 사용이 된대. 뭐 하기 위해서? 의미를 제한하기 위해서. 자, 그럼 이 부분을 우리 오공완에 정리해 볼 건데요. anchoring이라는 단어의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 anchoring이라는 것이 뭐냐면 텍스트가 종종 이미지 옆에 사용이 되고 있죠. 이미지 옆에 텍스트가 사용이 돼. 자, 근데 이 텍스트가 사용되는 이유가 뭐다? 의미를 제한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내용 정리를 한 줄로 간략하게 써줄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문장은 조금 구문이 한눈에 안 들어왔을 텐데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 구문이 잘 들어오지 않는 경우에는 구문 정리도 꼭 해줄 건데요. 자, 일단 전명구로 시작을 하고 있죠. 전명구의 끝은 여기서 끊길 겁니다. 자, 모든 가능한 문자적이고 함축된 해석들 중에서 이 부분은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이 돼요. 자, 그리고 아직 전명구 안 끝났죠. 이미지가 이끌어낼 수 있는. 자, 그럼 결국에 지금 이 문장이 interpretation을 꾸며주고 있는 건데 그럼 결국에 요 사이에 뭐가 들어있는 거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뒤에 elicit 뒷자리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는 아마 가리킬 것입니다. 보는 사람들에게, 관찰자들에게 뭐를 향해서 지적을 할 거냐면은 바람직하고 구체적인 방향에 대해서 알려줄 거래. 자, 그럼 우리 여기서도 지금 한국어 해석했으니까 나만의 언어로 한번 해석해 보는 거야. 자, 지금 이미지가 결국에 뭐를 이끌어내게 되냐면 함축된 해석을 이끌어내요. 이 텍스트의 역할은 뭐다? 지적을 하게 되는데 바람직한 방향을 지적하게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럼 결국에 이 이미지라는 것이 만들어내는 것은 함축된 해석들이야. 얘가 많은 해석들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때 텍스트의 역할은 뭐냐면 바람직한 방향 제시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말은 즉슨 얘들아, 이 이미지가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함축된 해석들이 있지만 이 텍스트는 뭐를 만들어내는 애다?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하는 애다. 그래서 얘들아, 지금 위에 뭔 말이 나와 있냐면 위에는 confine meaning 이라는 말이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서도 바람직한 방향이라는 말이 나와 있지. 아, 그럼 결국엔 이 텍스트라는 것은 어, 뭔가 바람직한 방향을 알려주는 애구나. 의미를 제안하는 애구나. 이런 느낌 받아갈 수 있겠죠. 광고에서 바르트가 주장하듯이 상징적인 메시지는 이끌지 않습니다. 식별로 이끌지 않고 해석으로 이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구문 하나 나왔는데 not A but B 구문 나왔죠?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라는 구문이고요. 자, 지금 내용 정리해보자면은 영역을 좁혀서 얘들아, 어느 영역으로 왔냐면 광고 영역으로 왔지. 자, 광고에서는 바터가 뭐라 말했냐면은 상징적 메시지가 식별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해석으로 이끈대. 식별이 아니라 해석이다. 어, 지금 아직까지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용어 정리 한번 해볼게요. 광고라는 것이 상징적인 메시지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 상징적 메시지라는 것은 식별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해석으로 이끌게 된다 라고 말해주고 있죠. 관찰자는 요청받지 않습니다. 그들이 보는 게 무엇인지 인지하라고 요청받지 않습니다. 자, 지금 여기도 not A but B 구문이 쓰이고 있는데 자, 뭘 보는지 인지하라 라고 요청받는 게 아니라 이해하라고 요청받는데 왜 그들이 그것을 보는지 그리고 그것이 그들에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라고 요청을 받는데요. 자, 그럼 괜히 여기가 앞문장이랑 똑같이 not A but B 구문이 쓰인 게 아닐 거야. 그럼 결국에 여기서 말하는 뭘 그들이 보는지 인지하는 것, 이게 받는 말이 뭐고 이게 바로 식별이 되는 걸 거고 왜 보는지 그리고 그게 무슨 의미를 갖는지 이게 바로 해석에 해당되는 영역이겠죠. 자, 그럼 내용 정리 한번 해보자. 여기서 식별이라는 건 뭐냐면 무엇을 그들이 보는지 인지하는 것. 무엇을 보는지 인지하는 건 식별인데 이걸 요청받는 게 아니라 그들은 광고를 보고 뭘 요청받는다라는 거야? 왜 보는지, 보는 이유, 그리고 무슨 의미를 갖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요청을 받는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결국에 광고라는 소재를 왜 꺼냈을까 한번 고민해 보는 거야. 어, 결국에 광고라는 것은 이미지를 수반하게 되는 걸 거죠. 그리고 이 이미지라는 것은 함축된 해석, 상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게 돼. 근데 이때 우리가 이 메시지를 받아들일 때 그냥 뭘 보는지 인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광고가 우리에게 전달하는 게 무슨 의미를 갖는지, 왜 우리가 이 광고를 보고 있는지 이런 것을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광고라는 소재를 꺼낸 거가 될 거야. 자, 그 다음 이미지를 텍스트와 결합함으로써 광고는 만들어내게 되는데 상징적인 의미를 만들어내게 돼요. 근데 그 상징적인 의미는 정확하고 구체적이야. 한편으로는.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더 풍부하다. 따라서 더하게 되는데 깊이는 더하게 되고 폭은 제거하게 돼요. 무슨 폭? 이성적이고 감성적인 해석의 폭은 없애게 됩니다. 제거하게 됩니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자, 그럼 여기서도 구문 조금 어려우니까 조금 세밀하게 정리해 보는 거야.
자, 여기서도 지금 전명구로 시작을 하고 있고 주어, 광고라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바로 뒤따라 주관대 오게 되죠. 뒤에 주어 자리 비어 있고, 자, 그것은 정확하고 구체적이야. 한편으로는. 그럼 또 다른 한편으로는 더 풍부해. 자, 따라서 뒤에 오는 ing는 얘들아 동명사일까 현재 분사일까? 얘는 바로 분사구문이 되겠죠. 뒤따라오는 동사가 없으니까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해주면 될 거고요. 깊이는 더하고 이성적이고 감성적인 해석의 폭은 제거하면서 라고 해석해주면 되겠구나. and 끼고 adding이 일 번 분사구문, 이 번이 eliminating 이겠구나 라고 구문 분석까지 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내용 정리도 한번 가봅시다. 자, 지금 중요했던 말이 이미지랑 텍스트를 결합한다라는 말이 나왔고요. 광고도 상징적인 의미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 상징적인 의미라는 것은 정확하고 구체적이야. 그리고 더 풍부해. 자, 그리고 뭘 더했대? 깊이는 더하고 폭은 없앴어요. 근데 이 폭이라는 것은 결국에 이성적이고 감성적인 해석의 폭은 제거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지금 이 광고에서 이미지와 텍스트를 결합하는 얘기가 나오죠. 이미지와 텍스트를 결합했어. 자, 그럼 이거는 사실 우리 앞서 나왔던 이미지를 텍스트랑 결합하는 첫 문장이랑도 연결되는 얘기가 되는 거겠지. 자, 이미지랑 텍스트를 결합함으로써 상징적인 의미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자, 이때 이 상징적인 의미라는 것은 구체적이야. 그리고 더 풍부해. 그쵸? 자, 그리고 깊이는 더하고 폭은 좁혀. 깊이는 더하고 폭은 좁혀. 자, 그럼 결국에 여기서 얘들아 깊이라는 건 뭐고 폭이라는 건 뭘까? 여기서 결국에 폭을 좁힌다라는 말이 많은 선택지들 중에서 하나로 제한시킨다. 앞서 나왔던 의미 제한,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한다. 이런 말과 일맥상통하는 거 아니겠니? 자, 광고의 헤드라인과 tagline은 지시하게 됩니다. 독자들을 의도된 의미를 따라. 자, 근데 그 이미지에 의도된 의미를 따라 따르도록 지시한다라는 거지. 자, so that. 그래서 빈칸한다. 빈칸 문장 나와 있죠. 자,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 지금 이 광고에 헤드라인과 tagline이 왜 나왔을까? 이건 뭐에 대한 예시가 되는 거야? 지금 앞서 얘기했던 텍스트의 예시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헤드라인과 tagline이 있는데 이것은 이미지 옆에 있는 텍스트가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뭘로 이끌게 된다? 결국에 그 이미지의 의도된 의미를 따르도록 한다. 이미지의 의도된 의미를 향하게 한다 라는 거죠. 그치? 그럼 얘들아 여기서도 의도된 의미, 결국 앞서 나왔던 의미 제한이나 첫 문장에 나왔던 의미 제한이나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한다거나 폭을 좁힌다라거나 뭔가 해석의 여지를 의도된 방향으로 좁히고 있다라는 걸 반복적으로 얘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얻는 효과가 결국에 빈칸이 되는 거야. 그래서 빈칸이다 라는 거죠. 자, 얘들아 마지막 문장까지 해석 한번 해봅시다. 그것은 리모트 컨트롤, 원격 조종하는 것입니다. 독자들을. 뭐를 향해서? 사전에 선택된 의미를 향해서 독자들을 원격 조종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우리 이런 행위들을 뭐라고 하는 것이다? 사전에 선택된 의미를 향해서 원격 조종하는 거다 하면서 마무리가 됐죠. 자, 그 다음 이렇게 지문 분석이 끝났다면 우리 이 지문의 주제를 뽑아볼 건데 주제라는 것은 결국에 핵심 소재들이 모여서 주제가 되는 거거든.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핵심 키워드가 뭐였는지를 생각해 볼 거예요. 핵심 키워드는 anchoring 그리고 advertising, intended meaning. 이 정도로 꼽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럼 결국에 이것을 모아서 주제를 꼽자면 뭐라고 할 수 있겠어? anchoring에 관한 얘기였는데 이 anchoring이라는 것이 뭐다? 광고에서 이미지를 의도된 방향으로 해석하게 만드는 법. 결국에 처음부터 끝까지 이 얘기를 하고 있던 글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얘들아, 이렇게 우리 한 줄 요약했고 키워드 정리했고 토픽 정리했다면 내가 사전에 이 문제를 몇 번으로 했었는지를 적어보는 거야. 나 이 문제 몇 번 했지? 어, 나 이 문제 삼 번 했었어. 근데 왜 삼 번이 될 수 없는지 마지막 선지 분석까지 꼼꼼하게 해줘야겠죠. 자, 선지 분석 한번 해보자. 자, 일단 얘들아, 오 번부터 한번 올라가 볼게. 항상 선지 분석을 할 때는 답이 될 수 없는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이미지와 수반되는 텍스트가 작동합니다. In isolation, 독립적으로. 자, 그럼 얘들아, 이 글은 이미지랑 텍스트가 결합되면서 작동하게 된다라는 글이었었거든. 근데 지금 독립적으로래요. 틀렸지. 독립적에다가 X 쳐주면 되고. 자, 그 다음 관찰자는 집중하는데 예술적인 자질에 집중을 한다. 이미지에. 자, 이미지의 예술성에 대해서 얘기하자는 거 아니었었고요. 자, 삼 번 감정적인 영향 완전히 제거된다라는 건데 어, 얘들아, 우리 여기서 텍스트가 감정적인 영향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말도 없었죠. 자, 이 번 어떤 문맥적인 단서가 무시됩니다. 대중에 의해서. 자, 문맥적 단서가 무시되는 거 아니었었고요. 자, 그럼 결국에 정답은 일 번이라는 건데 자, 왜 일 번이 정답인 거야? 자, 우리가 찾고자 하는 빈칸은 결국에 이렇게 우리가 텍스트를 근거로 이미지를 의도된 방식으로 해석하게 될 때 얻는 효과에 대해서 빈칸을 찾아줘야 되는 거야. 그 효과가 뭐다? 우리는 그 텍스트에게 원격 조종을 받아서 조종을 받아서 그 텍스트가 의도하는 방향대로 해석하게 된다. 독자들은 몇 개는 피하게 되고 몇 개는 받아들이게 된다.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답까지 골라냈다면 어, 내가 이 문제를 어렵게 느낀 이유, 틀린 이유에 대해서 골라주고 아, 나 이 문제가 구문이 어려워서 해석이 안 됐어. 이런 식으로 골라주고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정답만 맞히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지만 사실 정확한 해석이 뒷받침되어야만 정확한 정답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고삼으로 갈수록 더욱 분명해집니다. 하루에 두 시간씩 차근차근 쌓아가는 독해 연습은 결국 어떤 난이도의 문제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짜 실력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꾸준한 노력이 흔들림 없는 독해 실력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목동유쌤 영어학원 학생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선생님이 함께 하겠습니다.